오늘은 기회를 날려버리는 행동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기회를 날려버리는 행동은 기회를 잡는 행동보다 훨씬 중요한데, 왜냐하면 기회는 반드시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뭔가 노력을 하지 않아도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그런데 어차피 다가오는 기회를 잡으려고 하는 행동은 대개는 인위적이고 힘들어요. 힘들고 비용 대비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론 기회를 잡는 행동을 가질 수 있으면 좋지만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건 온 기회를 날려버리지 않는 행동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회를 날려버리지 않는, 기회라는 거는 다가오면 대체로 자동으로 잡히게 되는데요. 기회를 못 잡는 게 아니라 기회를 오지 않게 막는 행동이 핵심이죠. 그래서 내한테 기회가 오지 않도록 막는 행동이 핵심이다. 자, 기회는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에 있어서 관계가 계속 유지가 되면 기회가 옵니다. 누군가 저에게 오퍼를 할 수가 있죠. 예를 들면, 너 이번 주 목요일에 골프 치러 갈래? 내지는 요번에 요런 투자 건인데 너 한번 해볼래? 아니면 요번에 단체로 가족여행 가는데 같이 갈래? 이런 것들. 아니면 요번에 임원 자리가 비는데 너 한번 해볼래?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동들, 그러니까 윗사람들한테 굳이 잘 보이려고 노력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잘 보이려고 노력을 할 필요는 없죠. 주변 사람들한테서 이제 알랑방구 낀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가 쉽고, 그 다음에 되게 자기적이기 때문에 잘 보일 필요는 없고, 기회를 날리지 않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중요한 건 절대 화를 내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회는 무조건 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기회는 본인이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아도 관계가 유지가 되기가 하면 무조건, 관계가 유지가 되기만 하면 무조건 옵니다. 무조건, 무조건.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사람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면 안 되죠. 언제 단절이 되냐? 화내면 단절됩니다. 화를 냈다? 단절이 됩니다. 성격 급한 사람들이나 이제 자기에 대한 셈법이 명확한 사람들은 화를 낼 만한 일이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내가 손해보는 상황이거든. 내 셈법에 의해 따르면 이 상황에서는 네가 이렇게 행동을 해야 되잖아. 행동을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행동을 안 해? 그 사람 그 사람대로의 셈법이 또 따로 있죠. 그 사람이 생각하는 기준이라든지 예의를 지키는 게 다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생각하는 거랑 내가 생각하는 거에서 셈법이 다르죠. 내가 그 사람보다 위치가 높고 힘이 세면 찍어 눌러버리면 돼요. 사실 그것도 찍어 누르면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따라줄 수 있는 좋은 사람 하나를 날려버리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일단은 화가 나든 뭐가 됐건 어떻게 됐거나 화를 난다는 건 되게 주관적인 상황인 거잖아요.
전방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저 사람은 내가 특별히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아. 근데 나는 화가 나. 그러니까 그 사람의 기준이랑 나의 기준이랑 안 맞는데 나의 기준이 일단 우선이 되는 거니까 되게 주관적인 상황인 거죠. 그때 만약에 제가 화를 내면 저 사람 왜 화를 내지?
성격 좀 이상한걸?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일단 선배한테 밉보이면 찍혀나가는 거고요. 아래 사람이 나에게 존경심이나 경외심 이런 게 들게 하지 않으면 저는 여기서 더 이상 세력을 키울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를 내지 않는다. 화를 내지 않으면 기회가 옵니다. 언젠가 얘기를 할 기회가 옵니다. 예를 들면 아랫사람인데, 야, 내가 지금 너를 태워서 동서남북 이렇게 다 돌아다니는데 네가 기름값 정도는 내주는 게 맞지 않겠니? 이렇게 얘기를 할, 그러니까 기분이 나빠서 화를 냈다. 그럼 끝나요. 야, 나는 걔 데리고 하루 종일 운전했는데 기름값 한 번도 안 되더라. 내 지금 쓴 기름만 해도 뭐 10만 원이 넘을 것 같은데 뭐 고맙다는 말도 안 하고 그렇다. 화가 날 수 있죠. 그 사람 입장에서 잘 어려서 잘 모를 수도 있고 그런 거 번도 안 해봤을 수도 있고. 그런데 화가 날 수 있지만 그 사람이 모를 수 있잖아요. 모를 수 있고 그 사람이 알아도 뭐 다음에 한번 사주면 되지 뭐 다음에 거하게 한번 대접해줘야지. 근데 너무 소심해서 그거 얘기를 아, 제가 기름값을 내드리겠습니다. 그 말을 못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너무 소심한 나머지 있습니다. 거짓말처럼 존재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래 그렇게 참고 기다리면, 기다렸다가 다음번에 기회가 왔을 때 그때 네가 내가 너 데리고 와서 막 모르긴 몰라도 한 400km는 돌아다닌 것 같은데 나 기름값이랑 내가 운전했는 건데 네가 기름값 한 번 정도 내주는 게 맞지. 다음부터 그렇게 해 하면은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지. 거기다 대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때 잘 몰랐습니다 그러지. 거기다 대고 와 씨발 쪼잔한 인간 그렇게 얘기할 사람 아무도 없다고요. 있으면 그 사람은 이제 버리면 돼. 그제서야 이제 화를 내고 버리면 되죠. 너는 안 되겠다. 내가 보니까 너는 안 되겠다. 그제서야 버리면 되는 것이지 그걸 우리가 미리 화를 낼 필요가 없죠. 선배들, 내가 후배인데 선배 입장이면 더 그렇죠. 야, 네가 그 정도 해줄 수 있지 마. 내가 너한테 사 먹이는 게 얼만데. 그리고 내가 너 나 따라다니면서 얻는 콩고물이 얼만데, 어? 그거를 갖고 네가 그렇게 얘기한다고? 기본이 안 됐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를 내지 않는다. 절대 화를 내지 않는다. 이건 필수입니다. 절대 화를 내지 않는다. 화를 냈다? 그럼 기회 다 날아갑니다. 화를 낸다? 화가 나도 참아요. 화가 남아도 다음 기회를 위한 나의 충전 시기, 용수철을 구부리는 시기, 용수철을 구부릴 때 힘이 들죠. 그래서 힘이 든다. 다음 기회가 오기 전에 내가 충전하는 시기다. 이거 용수철을 누르느라 힘이 드는 거다. 이제 튀면 팽 하고 원래 있던 것보다 더 높게 뛰어 올라갈 수 있으니까 힘이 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1번은 뭐다? 절대 화를 내지 않는다. 화를 내면 기회는 모조리 날아간다. 이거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기회를 날려버리는 행위 1번이 화를 내는 겁니다.
사실 이게 전부고요. 이게 단데 이제 그 외에 이제 부수적으로 아마 조급한 행위라든지 그런 겁니다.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이거는 인위적인 뭔가를 하지 않는 거예요. 이거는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기회를 잡는 행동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면, 기회를 잡는데 어차피 기회는 돌아오지만 관계가 계속 유지가 되면 천천히 돌아올지언정 기회가 돌아오지만, 그러나 기회를 잡는 데 있어서 조금 더 boost up을 해줄 수 있는 게 있어요. 유머나 사회성입니다. 유머, 사회성 이런 것들이요. 근데 이거는 분명히 강조하는 필수적인 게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흔히들 착각해요. 저 사람은 술도 잘 먹고 재미도 있고 하니까 승진이 빨라. 예, 빠를 수 있죠. 근데 그만큼 실수도 많이 합니다. 그만큼 실수도 많이 하고, 그런 것보다 훨씬 강력한 거는 이 사람의 진중함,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진실성 이런 것들이에요. 사람들은 그런 항목들을 다 평가를 합니다. 저만 해도 그래요. 제가 뭐 나이가 뭐 60대 아니고 70대 아니고 40대 초반인데도 그런 저만 해도 이 사람을 평가할 때 부지런함, 진중함 이런 것들에 대해서 평가를 하거든요. 옛날에는 성적이 굉장히 좋고 뛰어난 엘리트들만이 사회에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되게 잘못된 생각이에요. 정말로 잘못된 생각이죠. 이 사람이 그렇지 않아도 부지런하고 진중하기만 하면 얼마든지 사회적으로 일을 할 수가 있는 사람입니다. 인사성이 없어도 돼. 심지어는 그 사람이 벙어리여도 돼. 벙어리여도 심지어는 말을 못해도 그 사람이 와가지고 일을 꾸준히 하면, 아, 그 사람 원래 말을 못하는 사람이야, 벙어리야. 그렇지만 뭐 어떤데 와갖고 병원 일찍 들어오고 청소 잘하고 석션 잘해주고 자기 일하고, 그럼 나 그거보다 더 편한 사람 없다 솔직하게. 나 그런 사람 있으면은 뭐 서울대 의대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 사람 있으면 나 그런 사람 쓸 거야. 정말로 그렇습니다. 자기가 사회성이 없거나 유머 코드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딸리거나 이상하다고 해서 절대 기회가 오지 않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적으로 하다가 일을 그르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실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이고, 자기가 개그를 한번 던졌는데 자꾸 안 먹히면 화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민망하거나 화가 난 상황에서 자꾸 이렇게 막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그러면 안 되겠죠. 두 번째. 그래서 뭔가를 자꾸 자기가 뭔가를 억지로 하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그 다음에 요것도 또 굉장히 중요한 건데, 기회가 왔을 때 회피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기회야, 왔어.
이거는 보다 직접적인 거죠. 아까는 화를 내지 않는 거는 기회가 오도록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이 기회가 왔어. 왔는데 겁이 나. 겁이 나서 나 못하겠어요. 이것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이거는 뭐 굉장히 직접적인 이유죠. 기회를 그냥 날려버리는 거죠. 그렇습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뭔가를 하기 전에 지레 겁을 냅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죠. 왜냐하면 다가올 일에 대한 책임감이 무겁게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무거운 자리도 있고 와서 일을 더 해야 되는 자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이때까지 해본 바로는 주변에 도와줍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이 그렇게 무정하지 않아요. 내가 힘들다 그러면 주변에서 도와줍니다. 그리고 일이 정이 힘들면 그때 포기해도 돼요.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다. 신용도는 좀 떨어지겠죠. 그렇지만 다른 사람들이 시켜서 맡겼는데 거기다 대고 이제 내가 이제 할 만큼 하다가 이제 못하겠다 그러면 그냥 그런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 너무 크게 얘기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은 대체로 이제 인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본인한테 발전도 엄청 있고요. 그러니까 기회가 왔다. 기회가 온 거는 본인이 직접적으로 느끼죠. 아, 나에게 드디어 뭔가가 오퍼가 왔어. 근데 거기서 회피하는 행위, 그러면 이제 기회가 날아갑니다. 그 기다리면 물론 또 오긴 옵니다만 자꾸 회피하고 두 번 회피하고 세 번 회피하면 그 사람으로부터는 더 이상 기회가 안 오죠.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기회가 왔을 때 내가 화도 안 내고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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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부지런히 해서 이제 타이밍이 됐다 싶어요. 이제 이 사람한테 얘기를 해야 돼. 너 그때 기름값 한번 내는 게 그렇게 그게 예의에 맞다. 그래서 내가 너를 진짜 방방곡곡 다 태우고 다녔고 그때 쓴 기름값만 10만 원이 훨씬 넘는데 네가 예의상이라도, 응? 단돈 5만 원이라도 나한테 주는 게 맞았지 그때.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순간에도 또 못한다? 그럼 자기도 손해, 그 사람도 손해죠. 그렇습니다. 물론 또 지나면 기회가 또 옵니다. 그 기회가 오기 전에 또 한 번 또 태우고 다녔는데 또 동네를 돌았어요. 동네를 돌았는데 또 기름값을 안 내네. 그럼 그 화가 더 나죠. 이전보다 화가 더 납니다. 이게 뭐야 이게. 화가 더 납니다. 그 화를 낼 확률이 점점 높아지죠. 그래서 기회가 왔을 때는 그 기회를 과감하게 잡아야 돼요. 기회를 잡아야 됩니다. 아니다 싶을 때도 이게 기회인지 아닌지 아리까리해. 지금 얘기를 할까 말까 아리까리해. 그때는 얘기를 하세요. 얘기를 했는데 그게 아직 기회가 시기가 좀 덜 무르익었으면 그쪽에서 어느 정도 저항이 있을 거고, 저항이 있으면 아, 요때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하는 걸 깨닫잖아요. 근데 그때 얘기를 안 해버렸다? 안 해버리면 최적의 타이밍이 그 다음에 언제 올지를 본인이 평가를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최적의 타이밍인가 아닌가에 대한 피드백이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냥 피해버린 거지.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절대 화를 내지 않는다. 절대 화를 내지 않는다. 절대 화를 내지 않으면 기회가 온다. 그럼 기회가 왔을 때 피하지 않는다. 첫 번째는 인내심의 영역이고 두 번째는 용기의 영역입니다. 그 둘 다 필요해요. 인내심과 용기 둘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회를 얻을 때는 반드시 화를 내지 않고 인내심을 발휘해서 화를 내지 않고 기회가 왔다 싶으면 용기를 발휘해서 기회를 잡아서 오퍼를 하고 도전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 두 개가 안 되면 기회를 계속적으로 놓치게 됩니다. 안 좋죠. 그렇습니다.